초등학생의 기초공법 초기 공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문장의 짜임 나누기 퀴즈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문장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누가 또는 무엇이 있고, 그 다음에 어찌하다, 어떠하다 이렇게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는 퀴즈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를 들어 볼게요. 자, 날씨가 따뜻합니다. 이게 있으면은 누가 무엇이 그 부분이랑 어찌하다, 어쩌하다 부분을 나눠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누가 무엇이는 날씨가 되겠고, 그 다음에 어찌하다, 어떠하다는 따뜻합니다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문제가 나오면은 날씨가 따뜻합니다 나오면은 날씨가 그리고 따뜻합니다 이렇게 나누면 됩니다. 자, 그럼 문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이 푸르다. 오, 사, 삼, 이, 일, 땡. 네, 하늘이 푸르다 이렇게 나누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동생이 축구를 합니다. 오, 사, 삼, 이, 일, 땡. 동생이 축구를 합니다 로 나눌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 친구들이 도서관에서 책을 빌렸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땡. 친구들이 도서관에서 책을 빌렸습니다. 이렇게 나눌 수가 있죠. 그 다음 문제. 안경 낀 학생이 의자에 앉아 고민하고 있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땡. 안경 낀 학생이 의자에 앉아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눌 수 있겠죠. 그 다음 문제입니다. 귀여운 강아지가 꼬리를 흔들고 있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땡. 귀여운 강아지가 꼬리를 흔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화가 난 동생이 친구들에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땡. 화가 난 동생이 친구들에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나는 가족과 함께 놀이동산에 갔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땡.
나는, 그 다음에 가족과 함께 놀이동산에 갔습니다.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죠. 다음 문제입니다. 공원에 있는 벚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땡. 네, 공원에 있는 벚꽃이 그 다음에 활짝 피었습니다. 이렇게 따로따로 나눌 수가 있겠죠? 다음 문제입니다. 두루미가 호수 주변을 돌아다니며 먹이를 찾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땡. 네, 두루미가 호수 주변을 돌아다니며 먹이를 찾습니다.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죠? 이상 문장의 짜임 나누기 퀴즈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